누군가에게 정성스런 손편지를 받아본 적이 있으신가요? 마음을 담은 편지는 큰 감동을 줍니다. 삐뚤빼뚤 하지만 감사의 마음이 가득 담긴 편지를 받아 주위까지 감동이 넘치게 한 사연 보시면서 오늘의 충북폴 마치겠습니다. 행복하세요.
제가 순찰을 돌고 있는데 어떤 할머니 한 분이 나무를 걱정스러운 모습으로 보고 계시더라고요. 할머니의 그런 모습을 보니 무엇을 걱정하고 계시는지 알겠더라고요. 작년 십일월 달에도 혼자 그 사다리를 이용해서 나, 나무 가지를 치다가 넘어지셔서 병원에 한 이십 일간 입원을 하셨다는 소리를 듣고서 순간 제 마음도 어, 어머니 생각이 나서 마음이 짱했습니다. 그럼 어머니 그 이 나무를 제가 어머니가 가지를 쳐달라는 대로 쳐드리겠습니다. 말씀을 해주시, 말씀을 해주시면은 제가 이쁘게 쳐드리겠습니다, 가지를. 그러니까 할머니가, 아예 소장님, 소, 어떻게 소장님한테 이 나무를 벼달라 그럽니까? 그거는 좀 어렵습니다. 그러니까 아예 어머니 걱정하지 마시고 제가 어머니가 벼달라는 대로 벼드리겠습니다. 크게 도와드린 것도 아닌데 그 할머니께서 그런 편지를 써서 보내주셔갖고 한편으로는 제가 오히려 부끄럽기도 하였습니다. 직원들 한 잔씩 타 먹어보라고 보내주셔갖고 직원들과 함께 차를 타서 마셔봤습니다. 아, 향이 아주 그윽하고 좋았습니다. 아, 봄이 되면 할머니랑 꽃도 보고 맛있는 차도 한 잔 얻어 먹어야겠죠. 그때 되면 더 보람을 느낄 겁니다. 항상 주민들에게 따뜻한 경찰로 다가가도록 노력하겠습니다.